전국적으로 원자재 가격 상승과 인건비 증가 등으로 민간아파트 분양가 상승세가 그칠 줄 모르는 가운데 합리적인 분양 가격으로 공급 중인 단지들이 수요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산모종 서한이다음 노블리스가 이 년 전 분양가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혜택과 시스템 에어컨 세 대를 무상 제공하는 등 부담을 낮춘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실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단지는 충청남도 아산시 모종 새뜰지구 에이 일 블럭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 열 개 동 총 천칠십구 세대 대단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구월입니다. 아파트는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유리하도록 설계되었고 단지 전체가 보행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지상에는 차가 다니지 않는데요. 지하 주차장은 총 천육백이십육 대의 차량 수용이 가능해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넉넉하게 마련되었습니다. 공급되는 타입은 오십구, 팔십사, 백일, 백오십사 타입의 다양한 평형으로 설계되어 신혼부부부터 자녀가 있는 가족까지 폭넓게 고려되었는데요. 주력형인 팔십사 타입의 경우 팔십사, A, B, C, D 타입의 네 가지 타입으로 입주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구성을 선보였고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을 제공하여 실제 생활 면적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입주민들은 전용 앱을 통해 외부에서 연동기기 제어, 현관 자동 출입, 엘리베이터 호출 등이 가능한 스마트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아산모종 서한이다음 노블리스는 그동안 아산에서는 볼 수 없었던 대규모 하이엔드 커뮤니티를 선보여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아산 최초 실내 체육관과 이십오 미터 네 개 레인을 갖춘 실내 수영장, 스카이 라운지, 사우나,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계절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에서는 교보문고의 북 큐레이션 서비스가 도입되는데 이를 통해 입주 후 이 년간 약 삼천 권의 신간 도서부터 스테디셀러까지 엄선된 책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 밖에도 게스트하우스, 경로당, 어린이집, 다함께 돌봄센터 등이 마련되어 단지 안에서 운동과 여가, 문화활동을 폭넓게 누릴 수 있는데요. 계절 물품을 적재할 수 있는 계절 창고를 각 동 지하 일 층에 설치해 입주민들의 편의성까지 더욱 높였습니다. 요즘엔 단지 내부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커뮤니티의 수준이 주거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에서는 대규모 시설과 고급 커뮤니티를 갖춘 아파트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차별화된 조경으로 단지 가치와 입주민 자부심까지 높이는 조경 특화 단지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에버랜드 리조트 지에스에스 팀과의 협업으로 명품 조경을 실현해 입주민에게 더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합니다. 교육 프리미엄 역시 뛰어난데요. 신리초와 모종중, 모종동 학원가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교육열이 높은 학생과 학부모들의 관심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모종 새뜰지구 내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 자녀 교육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인데요. 온양 동신초, 충무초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으며 온양 여중고, 한올 중고도 단지 인근에 위치해 다양한 학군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산시 모종 새뜰 지구는 최근 신주거 지역으로 각광받고 있는 곳인데요. 모종 새뜰 지구는 총 사업비 천오백사십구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지로 기존 모종 일, 이 지구와 향후 준공될 인근 풍기역 지구 개발까지 진행될 경우 일만여 세대가 들어서는 아산 내 신주거타운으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지구 내부는 물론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빠르게 구축되고 있어서 입지적 안정성이 상당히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단지 인근의 이마트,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아산 충무병원 등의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실생활이 편리하고 아산시청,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아산시 법원, 한마음 야구장, 이순신 종합운동장, 온양 생태하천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교통 여건 역시 우수한데요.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과 지티엑스 씨 노선이 계획 중인 온양 온천역과 수도권 경전철 풍기역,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그리고 아산 시외 버스터미널이 가까이에 있어 서울과 수도권 전국으로 이동이 용이합니다. 도로 교통도 편리합니다. 온천대로와 이순신대로를 타면 아산 시내와 천안 이동이 쉬우며 아산 현충사 아이씨를 통해 당진 청주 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경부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광역교통망을 갖췄습니다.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노블리스는 삼성 디스플레이시티와 삼성 에스디아이 천안 사업장, 아산 탕정 테크노 일반 산단 등으로 출퇴근하는 배후 수요가 풍부해 직주 근접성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거기에 알앤디 직접 지구와 아산 디스플레이시티 이 단지 등이 추가로 개발 중이라 준비된 직주 근접성과 배후 수요까지 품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합리적인 분양 조건으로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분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 생활권 내에 지난 이 년 전 분양했던 단지와 비슷한 분양가를 책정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을 전 타입 무상으로 제공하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세 대와 현관 중문, 환기 가전, 광폭 강마루까지 유상이었던 옵션을 무상으로 전환해 실수요자들의 부담을 더 낮췄습니다. 아산 모종 서한이다음 노블리스 아파트는 현재 정당 계약을 마치고 남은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인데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서 로얄동, 로얄층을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